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스트 채한석입니다. 이천십일 년도 에스에스의 트렌드의 여덟 가지의 key look을 아주 재밌는 포즈와 아주 신선한 모델들과 함께 촬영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첫 번째 컨셉은 Stripe lady예요. 스트라이프를 좀 더 재미있게, 좀 엽기적인 그녀처럼 표현해봤는데요. 아싸! 이십 킬로그램 빼기. 팔 킬로그램. 근데 화면에서 보면은 딱 빠진 거 안다 그러던데 사람들이. 네, 요번 look은 Denim look인데요. 좀 더 Denim을 layering해서 좀 재밌게 입는 방법을 연출해봤는데요. 아싸! 네, 이번은 biker look인데요. 라이더 자켓에 좀 여성스러운 원피스랑 같이 mix match할 경우 좀 더 시크한 French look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아싸!
스물두 살 됐어요.
진짜? 나는 두, 나보다 두 살 어리네. 이번에도 패턴 플레이를 상당히 많이 보여줬는데요. 아싸! 숏팬츠를 좀 더 재밌게 입는 방법 여러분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 시즌에는 Le Smoking look, 좀 더 남성적이면서도 glamorous한 look을 선보이는 게 하나의 키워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아싸! Leopard를 입을 때는, 어, 좀 컬러풀한 vivid한 컬러랑 같이 mix match를 한다면은 좀 더 화사한 또 파티look으로 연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싸! White look인데요. White look을 좀 더 이렇게 리조트 look과 비슷하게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요. 저는 white look을 좋아하지만 매번 간호사들이 생각난답니다. 아싸! 네.
아, <laughs> 알려주세요.
아, 왜?
안녕하세요. 신인 모델 곽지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얘 대박. <laughs> 우주에서 온 아이였습니다. <laughs> 승미 씨를 소개하겠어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Biker 그 look에서 그 자켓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경제적인 여건이 되면 <laughs> 무조건 할 거예요.
그러면은 이미테이션이라도 구입하도록 해.
네.
<laughs> 안녕. 여러분들 이 여덟 가지의 이 look을 가지고 이번 이천십일 년도에 좀 더 화사한 봄과 여름을 맞이하기를 바라겠고요. 아싸!